아, 오! 그래서 저런 걸 해놨구나. 저 러시아 마요르카 인형이죠, 저게? 계속 까면 깔수록 나오는 거. <laughs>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인형. 오, 야, 이게 입체네? <laughs> 조형물 이쁘게 잘 해놨다. 와, 재밌네. 와, 바다. 이야, 분수대인가 보다. 원래. 이야, 신기한데? 와, 저건가 봐, 저거. 와, 야, 뭐야? 순양함, 바랴그호, 포함, 코레이치호, 러시아 선원 희생을 100주년이야. 2004년. 와, 뭐라 써있나 볼까요? 와, 2004년 2월 9일날 러일전쟁 당시에 팔미도 해상에서 붙었네? 일본 군함들과 포격전을 벌인 후에 바랴크, 코레이치호는 소월미도 부근으로 도망갔다가 러시아 선원들은 일본군에게 함선을 넘겨주지 않기 위해서 항복하지 않고 자폭했대. 와, 그럼 저기 월미도, 소월미도면 어디야? 월미도가 저거니까 저기 어디겠네? 저기 어디에 여기서? 야, 진짜 일본 놈들. <laughs> 아, 야, 아, 잠깐 올라가서 볼까요? 올라갈 수 있어. 와, 저렇게 돼 있어. 와. <laughs> 이야. 와, 그래서 저기 상트페테르부르크 광장 저거 하면서 같이 해서 여기다 이렇게 조형물을 만들어 놨구나. 일본 놈들 진짜 대단한 놈들이야, 일본 놈들. 진짜. 러시아 애들도 대단한 거고, 일본 놈들도 대단한 거고. 아, 러일전쟁 관련해서는 뭐 워낙 기록들이 많이 잘 나와져 있으니까. 근데 러일전쟁도 그렇고 청일전쟁도 그렇고 왜 조선 땅에서, 물론 이제 조선을 갖다가 서로 먹겠다고 그러는 바람에 싸워서, 근데 싸우는 건 지네 동네에 싸우든지 하지 왜 조선 땅에서 싸움을 해가지고 애먼 사람들이나 죽임을 당하고. 아, 참.
전쟁이라는 거는 뭐 일반적인 상식이 통하지 않은 거기니까 그 당시 희생당하신 분들은 어떻겠어요. 참 마음이 좀 그렇네. <laughs> 여기 이렇게 상트페테르부르크 광장 연안부두예요. 연안부두 앞에 이쪽에 이렇게 해서 있어요. 여기 오셔가지고 광장이 또 놀기 좋게 되어져 있어요. 오셔가지고 여기서 그냥 산책도 하고, 유람선 타고 <laughs> 유람선은 잘 모르겠다. 이 앞에 식당도 많이 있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